안녕하세요. 50 Life Solutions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퇴직 후 20년 동안 필요한 생활비와 연금으로 얼마나 부족한지를 계산해 봤죠. 결론이 어땠나요? 네, 연금만으로는 부족하다. 연금만 믿고 은퇴하면 큰일 날 수도 있다는 걸 알게 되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부족한 금액을 어떻게 채울 수 있을까? 현실적으로 가능한 방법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연금 외에도 안정적인 소득을 만들 수 있는 방법, 퇴직 후에도 가벼운 일거리로 돈을 버는 현실적인 방법, 그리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실질적인 전략까지 다뤄볼 겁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퇴직 후에도 돈 걱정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퇴직 후 부족한 돈을 채우는 세 가지 핵심 전략. 퇴직 후 부족한 돈을 해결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 소득을 늘리는 방법. 둘째, 지출을 줄이는 방법. 셋째, 투자를 활용하는 방법. 이 세 가지 중 한 가지만 잘 활용해도 부족한 금액을 상당 부분 보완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각 방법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퇴직 후에도 소득을 만드는 현실적인 방법. 퇴직하면 일 안 하고 편하게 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죠? 그런데 현실적으로 연금만으로 부족한데 아무것도 안 하고 살면 결국 적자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가벼운 소일거리라도 하면 경제적으로 훨씬 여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방법, 월세 수익 만들기. 월세 수익이 왜 중요할까요? 고정적인 수입원이 생기면 연금 부족분을 메꿀 수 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3억짜리 전세를 월세로 바꾼다고 생각해 보세요. 월 60에서 80만 원의 고정 수입이 생깁니다. 퇴직 후 이런 고정 수입이 있으면 생활이 훨씬 안정적이겠죠? 혹시 나는 전세를 월세로 바꿀 상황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신다면 소형 부동산 투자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방 소형 아파트나 오피스텔에 투자해서 월세를 받을 수도 있죠. 하지만 부동산 투자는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입지나 공실 위험 등을 잘 따져봐야 하니까요. 이제 두 번째 방법, 퇴직 후에도 부담 없는 소일거리를 찾아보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퇴직 후에도 무슨 일을 해야 할까 고민하시죠. 그런데 생각보다 쉬운 방법들이 있습니다. 몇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카땡땡티 대리운전은 원하는 시간에만 일 가능하며 쿠땡플렉스 또는 배땡 커넥트는 짧은 시간 투자로 용돈벌이가 가능합니다. 온라인 글쓰기 블로그, 전자책 경험을 공유하며 돈을 벌 수 있고 유튜브 또는 강의 경험을 콘텐츠화해서 은퇴 후 지식 공유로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가벼운 일거리라도 하면 매달 50만 원이라도 추가 소득이 가능하고 이것만으로도 부족한 생활비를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 지출을 줄이는 현실적인 방법. 자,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불필요한 돈을 덜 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보험료는 한번 점검해 보셨나요? 오래된 보험이 있으면 불필요한 보장을 포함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래된 보험 정리하고 불필요한 보험은 해지하세요. 이 부분은 잘 따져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주거비도 줄일 수 있습니다. 넓은 집에서 작은 집으로 이사하여 관리비, 세금을 절약하세요. 수도권에서 지방으로 이주하면 더 낮은 생활비로 삶이 가능합니다. 또한 불필요한 소비 습관을 바꾸는 것도 중요합니다. 통신비와 정기 구독 서비스 체크하여 사용하지 않는 부분은 해지 또는 줄이세요. 신용카드 혜택을 활용하여 할인과 포인트 적립을 최적화하세요. 이런 작은 변화들만으로도 매달 20에서 50만 원 절약 가능합니다. 투자로 부족한 돈을 보완하는 방법. 퇴직 후에는 큰 돈을 버는 투자보다는 안정적인 투자가 중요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배당주 투자. 우량 배당주에 투자하면 연 3에서 5% 배당 수익을 연금처럼 받을 수 있습니다. 채권 투자. 변동성이 낮은 국공채 투자하여 연 3에서 4% 고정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안전한 투자로 매달 현금 흐름 확보합니다. 무리한 주식 투자보다는 배당주 및 채권을 활용하면 안정적인 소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한 내용 정리해 볼까요? 퇴직 후 부족한 돈을 채우는 세 가지 전략. 소득을 늘리기입니다. 월세 수익, 소일거리, 연금을 극대화하는 것입니다. 지출을 줄이기입니다. 보험료와 주거비를 낮추고 소비 습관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투자로 보완하기입니다. 배당주와 채권을 활용합니다. 결론은 연금만 믿으면 부족하다. 하지만 조금만 준비하면 퇴직 후에도 경제적으로 안정될 수 있다. 여러분은 퇴직 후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